이따가, 이따가, 이거.
지금 열 시 넘었는데 언제까지 잘 거야?
축구까지 잔다고.
거기서 뭐해?
몰라.
공부하고 있는 줄 알았더니 거기서 뒹굴뒹굴하고 있어?
예, 좀 쉬자.
쉬고, 야, 한 문제 풀고 쉬는 거 아니야?
한 문제 안 풀었어. 다섯 문제 풀 정도 풀었어.
게리는 하루 종일 자고 또 자니?
또 자니? 배고파.
배고파?
응.
아빠 밥 해줄게.
이히히. 아.
무슨 꿈 꿨어?
아무 꿈도 안 꿨어.
꿈 꿨어?
응.
컴퓨터 산 건 좋아?
응.
엑스박스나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이런 게임기 사는 거보다 컴퓨터 사길 잘했어?
다 잘한 것 같아.
뭘 다 잘했어?
다 한 번씩 다 해보는 거 잘한 것 같아. 그냥 재밌었어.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.
내년부터 학교 갈 거야?
내년부터 학교 안 갈래.
계속 홈스쿨 할 거야?
게임,
왜?
게임 해야 해.
씻고 옷 갈아입고 밥 줄게, 아빠. 그리고 문제집 풀어봐, 아빠.
나.
아빠는 밥 준비하러 가볼게요. 벌써 뭐 먹을지 다 꺼내놨어. 낮에는 보통 먹고 남은 거, 남은 거 처치하는 게 우리의 임무예요. 임무. 우리는 냉동밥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햇반처럼 해서 돌려 먹어요. 응? 불 안 켰구나.
아! 찍었대! 찍는데! 음, 내 거다! 어, 잘 안 보이시겠지만 곰국이라는 겁니다. 오! 된장찌개다, 된장.
이제 가서 숟가락 넣자. 밥 먹게.
네. 누나, 숟가락 넣으래. 내 목소리밖에 안 나오네. 어머나 세상에.
밥은 안 먹고 반찬만 먹는 우리 한이. 여러분, 여러분은 그러시면 안 돼요.
안 돼요. 야, 할랑할랑거려.
받칩니다까, 받칩니다까.
밥.
그런 식으로 풀어. 너 맞다고 생각하는 거를. 틀릴 수도 있지. 그러면 고치면 되잖아.
처음에는 몰랐는데 딱 아빠가 오니까 왜 딱 알 것 같네. <laughs> 아, 이거구나.
왜 가만히 있는 누나를 어? 발로 엉덩이를 차가지고 이렇게 손 들고 벌 서고 있어? 똑바로 서야지. 손 들고.
음, 너무 말랑말랑 보였단 말이야.
저기요, 뭐 하세요?
응? 잭이랑 놀아요.
그만 좀 싸워라.
아니.
아니.
아니, 얘가 여기 가운데 있어가지고 내가 옆으로 가라고 스페셜 오사사를 역대한 거잖아.
아니, 가운데 있어가지고 그래서 일부러. 어야, 여기야.
그것만 대체 쫓아가야 돼.
알겠어.
아, 짜증나.